여기는 나이아가라 폭포. 우와,
나는 이제 살았어.
멋지다.
난 이제 살았어. 한이랑 엄마랑.
한이랑 엄마랑 같이 탔어요.
엄마, 엄마.
여기에 우리 내릴 때가 다 됐나?
나이때는 저쪽으로 나요.
어, 이쪽으로 내려?
벌써 내려왔다 벌써. 아, 재밌었어요.
그러면 저쪽으로 나오는 거야.
나이아가라 폭포였어요. 한 바퀴 더 돌려주려나요?
그런 것 같은데.
그래? 그래 그래 그래. 한 바퀴 더? 한 바퀴 더.
한 번 더, 그래.
한 번 더.
더.
한 번 더.
한 번 더.
한 번 더. 오케이, 한 번 더 돈다.
예.
자, 한이랑 엄마랑 아빠랑 태풍 아이린을 피해서 나이아가라 폭포에 왔어요.
빨리 올라.
하나 한마디 해봐.
한마디.
아니, 진짜로 재밌게.
어땠어요, 오니까?
밤에
폭포가 얼마나 컸어?
어,
얼마나?
우와, 우와, 석양은 또 지고 폭포 한번 찍어주고 폭포도 우이야, 멋진 폭포.
컸어. 멋진 아빠.
안녕.
아빠.
우리 효순이 사랑해요. I love you.
I love you.
<laughs>